체력은 보지 않고요. 신체 건강하면 상관없습니다. 영어 점수도 안 봅니다. 공무원이기 때문에 직업의 안정성이 있습니다. 정년까지 보장이 되고 항공정비사 일을 하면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보람된 일을 한다는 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나온 이제 그 채용 조건은 23세부터 40세까지 헬리콥터 정비 면허를 가지고 경력은 정비 면허 취득 전과 후 상관없이 총 경력 7년에 체력은 보지 않고요. 신체 건강하면 상관없습니다. 영어 점수도 안 봅니다. 시험은 구술 시험. 시험 접수를 하고 서류 전형을 봅니다. 서류 전형에서 이제 합격을 하면 면접. 면접에서 다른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항공 지식에 대해서 물어보고 합격을 하게 되면 적성 검사하고 신체 검사하고 합격자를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.